안녕하세요. 크립토미나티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단순한 풍문이 아닙니다. 사실로 확인된 내용입니다. 리플랩스가 무려 10억 달러에 달하는 XRP 환매를 진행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액수는 10억 달러입니다. 만약 이 의미가 낯설게 느껴지신다면 우리는 지금 이 10년 동안 손꼽힐 가상자산 이벤트를 보고 있는 겁니다. 이건 잠깐의 가격 급등을 노린 펌핑이 아닙니다. 지구상에서 손꼽히는 블록체인 기업이 전략적으로 자사 코인을 수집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일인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더 놀라운 대목이 있습니다. 이번 환매 시점이 전 세계적으로 진행 중인 금융대전환의 타이밍과 정확히 맞물린다는 겁니다. 미국이 조용히 금에서 비트코인으로 비중을 옮겨가는 가운데 XRP가 다음 전략적 자산이 될 타이밍이 딱 맞아떨어졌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 앞에 펼쳐지고 있는 음모론처럼 들릴 수도 있는 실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금, 비트코인, 그리고 XRP를 하나로 잇는 이야기, 정부와 초대형 은행들, 그리고 미스터비스트 같은 초대형 인플루언서들까지 모두가 새로운 가상자산의 슈퍼사이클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은 리플의 10억 달러 환매가 여러분의 지갑에 어떤 함의를 주는지라는 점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이건 투자 권유가 아니라 금융의 현실을 깨운 시간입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미국은 최근 금 가격을 사상 최고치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고점에서 금을 차익 실현하고 있죠. 그러는 동안 뒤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바로 비트코인을 조용히 사 모으는 겁니다. 그것도 가격을 눌러둔 상태에서 저가 매집으로요. 차트를 보세요. 거대 기관이 싸게 담고 싶을 땐 어떻게 할까요? 바로 공포를 조성합니다. 언론은 연일 헤드라인을 내보냅니다. 비트코인 급락, 가상자산의 겨울도래, 규제 불확실성. 이런 뉴스가 쏟아지는 사이에 장외거래와 국가 펀드들은 바닥권에서 비트코인을 조용히 쓸어 담고 있습니다. 충분히 담았다면 그 다음 단계는 무엇일까요? 금 가격을 급락시킬 겁니다. 금을 안전자산으로 들고 있던 나라들이 타격을 입게 되죠. 그리고 이어서 비트코인을 하늘 끝까지 쏘아 올릴 겁니다. 전 세계 유동성을 디지털 형태로 재편하면서요. 시스템이 물성 기반에서 디지털로 바뀔 때 누가 수혜를 보게 될까요? 바로 XRP와 리플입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XRP는 비트코인과 맞붙는 자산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을 보완하는 자산입니다. XRP는 새 디지털 표준과 글로벌 은행 시스템을 연결하는 브릿지 역할을 합니다. 이게 바로 폭풍 전의 준비 과정입니다. 이제 트럼프 대통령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코인에 관해 어떤 발언을 했는지 들어보세요. 사람들은 비트코인으로 결제하기 원한다고 그는 인정했습니다. 흥미로운 현상이라고 했죠. 자신도 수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시겠습니까? 과거에는 비트코인은 사기라고까지 했던 인물이 지금은 대통령 신분으로 디지털 자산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기자가 질문합니다. 비트코인을 수용하는 게 다음 논리적 단계 아니냐고요. 비트코인은 탈중앙화되어 있고 정부가 통제할 수 없지 않느냐고요. 젊은 층, 특히 아프리카계 미국인들도 큰 관심을 보인다고요. 그러자 트럼프가 답합니다. 많은 이들이 이미 하고 있다. 나는 전통적 화폐를 늘 선호해왔고 달러를 사랑한다. 하지만 비트코인을 하는 사람이 많고 이미 자생력을 갖췄다. 어느 정도 규제는 필요하겠지만 수용하는 사람이 늘고 있고 결제로 쓰려는 수요가 커지고 있음을 보고 있다.
흥미로운 흐름이고 어느 정도 받아들일 수 있다고요. 이 말이 시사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규제 승인 흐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규제가 정비되면 기관 자금이 대거 유입됩니다. 우리는 지금 가상자산에 대한 완전한 태도 전환, 즉 부정에서 수용으로의 180도 변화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리플의 사상 최대 규모 전략적 환매 준비 시점과 정확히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더 인상적인 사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IMF 컨퍼런스에서 JP모건의 글로벌 결제 책임자 우마르 파룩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10년도 더 전에 분산원장 기술 처음 접했을 때 우리는 이 기술이 JP모건을 파괴할 수도 있다고 보았다고요. JP모건입니다. 세계 최대급 은행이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들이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그들이 의존해온 시스템 모두가 구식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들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분산원장, 즉 블록체인을 자사 인프라에 통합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2012년부터 다듬어온 바로 그 기술 말입니다. 우마르 파룩은 이어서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은행 발행 화폐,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이 모든 것은 공존하게 될 것이라고요. 현실 세계는 공존의 장입니다. 미국에서는 페이팔과 은행이 공존하고 은행은 연준과 공존합니다. 싱가포르에선 그랩과 DBS 은행이 함께 가고 DBS는 통화청과 공존하죠. 이런 요소들은 서로 공존하며 협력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우리 고객들에게는 스테이블 코인이든 은행화폐든 중요치 않다. 올바른 솔루션을 제공하는 쪽을 쓸 것이란 점입니다. 무엇이 들리시나요? 은행들은 더 이상 가상자산과 싸우지 않습니다. 오히려 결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설적 투자자 라울 포르를 보겠습니다. 그는 2008년 이후 모든 경기 사이클을 앞서 읽어온 인물입니다. 그의 말에 헤지펀드들 귀를 기울입니다. 그가 현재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비트코인이 폭발할 것이라는 겁니다. 작은 반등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이 시장의 상단 구조를 돌파한다는 전망입니다. 그는 이 구간을 바나나 존이라고 부릅니다. 가격이 미친 듯 수직 상승하는 단계죠. 그리고 비트코인이 움직이면 XRP도 뒤따른다는 점. 여러분 잘 아시죠? 기관 자금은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 순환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보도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미국 정부가 예산 문제로 셧다운 이슈를 겪는 와중에도 솔라나 현물 ETF가 승인됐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어라? 정부 예산은 막혀있는데 가상자산 ETF는 통과된다고요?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저는 우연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전 조율의 결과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관심이 분산된 사이에 XRP ETF 승인도 슬쩍 통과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리플의 환매 타이밍과 XRP ETF 승인이 겹친다면 그 순간이 바로 로켓 발사 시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시장은 이번 달 금리 인하 가능성을 100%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 연준이 더 나아가 양적 긴축까지 멈춘다면 위험자산들에겐 폭발 신호가 켜지는 셈입니다. 가상자산은 대표적인 위험자산입니다. 유동성이 다시 흘러들면 주식, 채권, 알트코인이 동시에 탄력을 받습니다. 새 유동성과 공급 축소가 맞물리면 그때 포물선 상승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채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모두가 아는 미스터비스트를 떠올려 보세요. 전 세계 최대 규모의 유튜버로 구독자 수가 4억 4,500만 명에 달합니다. 그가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미스터비스트 파이낸셜이라는 이름으로 금융 서비스 상표를 출원했습니다.
모바일 뱅킹, 가상자산 서비스, 대출 등 전방위 론칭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상상해보세요. 5억 명에 가까운 사용자가 미스터비스트를 통해 가상자산을 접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인플루언서의 수익 다각화가 아니라 대규모의 주류 편입입니다. 우리는 지금 크리에이터, 브랜드, 은행이 모두 블록체인 인프라와 연결되는 세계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서 이를 받쳐주는 존재는 누구일까요? 그렇습니다. 리플입니다. 찰스 슈왑은 12조 달러 이상을 운용하는 거대 자산운용사입니다. 그들이 CNBC에서 뭐라고 했을까요? 자사 고객이 미국 내 모든 가상자산 상장지수 상품의 20%를 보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년간 자사 가상자산 웹사이트 방문이 90% 넘게 증가했다고도 했습니다. 관심이 폭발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레거시 금융의 거인들이 공개적으로 비트코인을 지지하기 시작했다면 게임은 이미 판이 바뀐 겁니다. 물줄기가 완전히 돌아섰습니다. 자산운용사, 연금펀드, 개인 자산가들이 줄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실사용 가치가 있는 자산을 선호합니다. 바로 XRP의 무대죠. 리플은 최근 고객사 1000개를 달성했습니다. 최근 편입한 지트레저리까지 포함해서요. 지트레저리는 전 세계 최대급 기업 유동성 플랫폼 중 하나입니다. 떠올려보세요. 1000개가 넘는 기업 파트너가 리플 기술을 쓰고 있습니다. 국경 간 결제, 유동성 관리, 그리고 이제는 자산 토큰화까지. 이건 더 이상 신생 기업의 단계가 아닙니다. 이미 인프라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기다려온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리플이 공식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최소 10억 달러를 조달해 XRP를 직접 매입하겠다고요? 추측이 아니라 공식 발표입니다. 의미가 무엇일까요? 첫째, 유동성 통합입니다. 시장에 풀린 코인 물량을 흡수하는 겁니다. 둘째, 재무 건전성 강화입니다. 회사의 재정을 더욱 견고히 다지는 것입니다. 셋째, 장기 가치에 대한 확신 표명입니다. XRP의 미래 베팅한다는 신호죠. 리플이 지금 하는 일은 중앙은행이 금으로 하던 행위를 금 대신 XRP로 수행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5% 하락에도 불안해할 때 리플은 10억 달러로 그 하락분을 통째로 받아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큰 그림을 다시 그려드리겠습니다. 미국은 금에서 비트코인으로 포지션을 옮기고 있습니다. 기관들은 블록체인으로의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들은 수억 명을 가상자산 세계로 이끌고 있고 리플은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브릿지 자산 기업으로서 자사 토큰을 10억 달러 규모로 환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흐름을 모른다면 대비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완전한 화폐 체제 전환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금에서 비트코인으로, 그리고 전 세계 유동성을 접착처럼 이어붙이는 존재가 XRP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XRP가 주요 저항 구간을 돌파할 경우 급등이 재현될 여지가 큽니다. 21년 4월 일봉 차트만 보아도 500원에서 2,500원까지 한 달 만에 5배가 오른 전례가 있었죠. 그 폭등 이전에 뚜렷한 신호가 하나 나왔습니다. 스퀴즈 모멘텀 인디케이터의 색이 연두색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급등이 전개되었고 스퀴즈 모멘텀 색이 빨간색으로 전환되자 XRP는 하락 전환했습니다. 즉 폭등 직전 연두색으로 바뀔 때 미리 매수하고 빨간색이 나타나면 매도하는 전략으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해당 차트는 2020년 XRP 급등 구간으로 이때도 연두색 신호가 먼저 나오고 급등이 뒤따랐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상승 흐름은 연두색 막대가 이어지는 동안 지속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반대로 스퀴즈 모멘텀이 빨간색으로 바뀌면 리플은 급락을 맞습니다.
그래서 스퀴즈 모멘텀이 빨간색, 파란색, 흰색일 때는 매수 진입을 피해야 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스퀴즈 모멘텀은 상승 모멘텀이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찰나를 포착해주는 지표입니다. 슈퍼트렌드와 함께 전 세계적으로 1에서 2위를 다툴 정도로 인기가 높은 지표이기도 하죠. 이 스퀴즈 모멘텀은 1분봉뿐만 아니라 5분봉 트레이딩에서도 하루 1에서 2회 대략 10에서 30% 수준의 꾸준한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XRP가 평소처럼 횡보할 때는 스퀴즈 모멘텀의 색도 대개 흰색이나 파란색을 띠므로 매수 금지 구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 급등 직전 연두색 신호가 출현합니다. 이때 상승 모멘텀 폭발을 확인하고 매수에 들어갑니다. XRP가 급등했고 빨간색 신호가 나온 뒤에는 익절을 진행합니다. 그 다음 XRP는 급락으로 전환되었습니다. 3시간 동안 4% 상승이 나왔고 레버리지를 5배 사용하면 20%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스퀴즈 모멘텀 기반의 5분봉 매매는 상승 모멘텀이 붙은 알트코인 전반에도 적용 가능합니다. 위 차트는 시바이누 5분봉 사례로 파란색, 흰색 구간에서 연두색으로 전환되는 지점에 매수합니다. 이후 가격이 급등했고 빨간색으로 바뀌는 순간 익절합니다. 1시간 동안 시바이누는 5.5% 상승했으며 레버리지 사용으로 22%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즉, 스퀴즈 모멘텀을 활용하면 연두색으로 전환되는 종목을 찾아 연속적으로 수익을 축적할 수 있습니다. 다만 기본 설정의 스퀴즈 모멘텀은 오신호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현재 시장 환경에 맞는 수치를 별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수치가 무분별하게 퍼지는 건 제가 또 원치 않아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스퀴즈 모멘텀 수치 보내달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자마자 이 스퀴즈 모멘텀의 현재 시장에 맞는 수치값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치를 받으셨다면 이 스퀴즈 모멘텀 수치 변경하는 곳에서 수치를 잘 변경하신 다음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대로 이 스퀴즈 모멘텀에 따라 매매를 진행하신다면 적어도 여러분들은 잃지 않는 매매를 꾸준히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